안녕하세요, 호민입니다. 오늘은 이제 마지막 화까지 해가지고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요거 뭐 스포가 될 부분도 좀 있어가지고 조금 없애는 부분도 있고 스포하는 부분도 있어요. 이거는 스포를 들어야지 조금 기대하면서 또 보시기도 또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스포도 있고 또 조금 가려놓은 것도 있는 상태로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. 전문 리뷰어는 또 아니다 보니까 조금 뭐 어설플 수는 있고, 또 제가 편집이 없다 보니까 그냥 뭐 무슨 얘기하는 거지? 끝에 그래서 재밌었다는 건가? 뭐 이렇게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들으시고 또 여러분들 괜찮으시면 보시는 거를 추천해 드릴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첫 화 봤을 때는 저랑 너무 달라서 그 이질감 때문에 조금 그랬는데, 보면 볼수록 이 기안장에 빠지는 그 매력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보는 거 좀 추천해 드리고 싶어요. 일단 결과적으로 말씀을 드리면, 자, 일단 맨 처음에 얘기해 드릴 수 있는 게 이번 마지막 화까지 이제 진행이 되면서 7, 8, 9화가 이번에 공개가 됐을 때 비장의 무기들이 숨겨져 있었다라는 걸 압니다. 자, 이게 처음 공개됐을 때도 첫 화에 이 미끄럼틀이 있는 바다에서만 생활을 하겠다라고 생각했는데, 첫 화 공개되고 비가 많이 오고 태풍이 많이 오면서 이게 산장에도 기안장 2가 있었다라는 거, 별장이 있었다라는 걸 몰랐거든요. 그런 반전을 숨겨놓더니 마지막 화까지 해도 숨겨놓을 게 있을까 싶었는데 숨겨놓은 것들이 있더라고요. 일단 첫 번째로는 바나나 보트. 요거는 이제 예고편에도 좀 많이 나와서 이 헤드기어 끼고 이 분명히 바나나 보트 타고 가는 장면들이 나왔는데 지금까지 공개가 안 됐었거든요. 드디어 이제 마지막 회쯤에 이제 오면서 공개가 됩니다. 2기 같은 경우는 이제 남자 손님들이 이제 있었어요. 그 취준생 팀이 텐션이 되게 높고, 그래서 남자 혼자 오신 분도 있고, 알고 보니까 이제 탈북자라고 하시더라고요. 정말 각각 정말 자신들의 사연이 있는 사람들이 왔는데 텐션이 되게 높아. 이 높은 친구들이 있다 보니까 그 바나나 보트를 타고 가는데 그것조차도 뭔가 되게 시원하고 신나 보이고, 이래서 조금 마지막에 이 텐션 높은 사람들을 위해서 준비해놨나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마지막 회가 가까우면서 이제 이 마지막 이 체크아웃까지 가까우면서 기한이 없어요. 기안장인데 기한이 없는 기안장이 이제 시작이 됩니다. 왜냐면 기한 같은 경우 그 나 혼자 산다 녹화가 예전부터 잡혀 있었대요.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든 조절을 하려고 했는데 이게 어쩔 수가 없어서 이걸 맡겨놓고, 석진이한테 맡겨놓고 이제 갑니다. 근데 이제 혼자만 그냥 둘만 남겨놓고, 예은과 석진과 남겨놓고 가는 게 아니라 여기에다가 이제 한 명 꽂아놓고 가요. 알바생을. 바로 곽튜브. 곽튜브가 나올 줄은 몰랐는데 이 준빈이가 나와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임시장은 이제 석진이가 하고, 그 다음에 나머지 알바와 직원들은 그대로 이제 진행이 되는데, 그것도 나름 재밌었습니다. 예전에 약간 그 홍철 없는 홍철팀 마냥 기한 없는 기안장이었는데, 또 기한이 없으니까 그 당시에 또 텐션이 확 올라가가지고 막 댄스 파티 열리고 막 노래 파티 열리고 여행을 떠나요 막 불러주고 막 난리가 나, 난리가 막 목 돌리고 막 춤추고 난리가 나는데, 그런 것들도 숨겨져 있었다. 그래 마지막 화, 세 번째로는 마지막 화에 깜짝 이벤트가 숨겨져 있어요. 요거는 깜짝 이벤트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요거는 한번 직접 보시는 거를 추천해드립니다. 누가 쇼츠로 올리면 또 그것도 뭐 어쩔 수 없고 저는 어쨌든 이제 마지막 일정에 이제 이게 접어들면서 일주일을 하는 것 같았어요. 이 일정이 이제 접어드니까 점점 이 기안과 석진과 예은과 이 모든 직원들이 미쳐가. 기어하나 되면서 점점 다 미쳐갑니다. 그걸 제가 어디서 느꼈냐면은 이제 운전해서 이제 갈 때 마지막 해가지고 이제 마지막 화는 아니지만 이제 그 물회 먹으러 간다고 해가지고 이제 셋이서 이제 가는데 차 타고 이제 가면서 노래를 하기로 했어요. 그래서 이제 노래를 합니다. 이 석진이가 여행을 떠나요를 이제 불러요. 그랬더니 이제 기안이 자기는 소프라노를 하겠다. 대부분 남자들은 테너를 하겠다. 베이스를 하겠다. 이렇게 얘기할 텐데 소프라노가 <laughs> 하겠다. 소프라노를 한다고. 또 예은이는 뒤에서 예은님 같은 경우는 자기는 그럼 알토를 하겠다 해가지고 이제 3부로 나뉘어서 이제 노래를 불러요. 자기들끼리 굉장히 신나게 불러. 그러면서 웃음이 막 셋이서 터집니다. 그거 보면서 아, 이제 진짜 드디어 미쳐가고 있구나. 왜 사람이 그런 거 있잖아요. 너무 힘들고 이게 너무 어이가 없으면 웃음이 계속 삐져나오잖아요. 약간 그래 물론 즐겁지만 이 과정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. 정말 편히 자는 것도 아니고 맨날 야외 취침을 일주일 내내 하는데 또 햇볕도 있고 바다도 출렁이고 뭐 멀미와 모든 것들을 다 이겨내면서 있다 보니 이게 뭐 쉽지가 않을 거 아니에요. 맨날 손님 맞이하는 것도 이거 뭐 진짜 연예인이지만 또 손님을 맞이해야 되는 또 장으로서 있어야 되니까 아무튼 그러다 보니 여러 가지가 겹쳐서 그런지 그때부터는 진짜 텐션이 막 올라가가지고 다들 난리였어, 난리였어 진짜. 그래서 보면서 아 진짜 점점 미쳐가는구나 싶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2기 같은 경우는 이제 손님들이 그래도 더 와요. 저는 이게 남자 손님에서 한두 명 정도 더 많이 오면 그 정도 오겠구나 했는데 마지막 화로 가면 갈수록 이때도 체크인을 한다고 싶을 정도로 많이 들어오는데 세 여자 이제 두 여자분이 또 새 손님으로 오시고 그리고 커플 손님들도 이제 오시거든요. 커플 손님 한 커플이 연상연하 커플이에요. 그래서 오시는데 요분들도 텐션이 다 높아. 아까 제가 맨 처음에 그런 얘기 했잖아요. 기한이 없었던 기안장에서 이제 춤추고 노래하고 난리 난다. 아, 그 부류들입니다. 아, 그분들은 빼지 않아. 텐션이 너무 높아가지고 되게 재밌었을 것 같아요. 이 텐션 높은 사람들끼리 있으면 되게 즐겁잖아요. 그리고 저는 이제 그렇게 텐션이 높은 스타일은 아니다 보니까 그냥 보면서도 야, 저렇게 노는 것만 봐도 좀 즐겁다. 나는 저렇게 놀지 못하기 때문에 막 서로 춤추고 막 카메라 찍어준다고 하면서 막 팔꿈치로 막 카메라 찍어주고 막 난리였어, 난리. 그런 난리 부린 다음에 이제 그 다음날 기안이 오거든요. 근데 이제 기안이 왔을 때 물어봐요. 기안 이제 석진이한테 나 없었는데 혹시 분위기가 더 좋거나 그러진 않았지? 라고 했는데 이제 아, 그때 선의 거짓말을 합니다. 그렇진 않았다라고 <laughs> 이제. 근데 굉장히 텐션이 높았고, 그리고 기한이 있는 날도 그날도 이제 노래 부르고 하면서 또 신나게 또 보내기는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석진이가 아니죠. 기안84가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해요. 항상 이제 이 기안장을 맡겨놓고 가야 될 때나 아니면 자기가 흔들렸을 때, 야, 진짜 석진아, 너 없었으면 어쩔 뻔했냐. 왜냐면 요리도 잘하고 일도 잘하고 일머리가 되게 좋아 보니까. 센스나 이런 것들도 좋고, 그리고 본인이 흔들렸을 때 그 정신적인 지주, 아, 이거는 기안 스타일대로 가야 된다, 맨 처음 정한 대로 가야 된다. 안 그랬으면 진짜 기안이 얘기했다시피 뭐 올라가는 문을 뚫었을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바뀌었을 텐데 바뀜 없이 끝까지 올 수 있었던 그 지주 역할을 해주거든요. 참 그런 것들에서 참 좋다. 아, 이런 것들, 그러니까 자신의 그런 기준을 지켜가고 항상 꾸준히 가는 게 정말 중요하구나라는 걸 또 느꼈고, 그러니까 기안이 없을 때 이제 책임을 지고 이제 기안장의 임시 사장님이 된단 말이죠. 그때 이제 손님 중에 한 명이 이제 탈북자였었던 그분이 선글라스 끼고 다니는 선글라스 알을 잃어버리신 거예요. 그래서 가방까지 막 뒤지면서, 아, 여기 없으면 이제 없는 건데 하면서 이제 있으니까 그런 모습을 그런 세세하게 봐. 근데 그런 모습이 많아요. 석진이가 보면 손님들을 볼 때 뭐가 필요하지, 뭐가 안 필요한가 하면서 이제 계속 뭐 밥을 먹든지, 물론 밥을 손으로 먹지만 <laughs> 밥을 먹든지 뭘 하든지 계속 주변에 보면서 이 손님들의 필요를 찾더라고요. 그래서 이 친구가 이제 선글라스 알이 없어가지고 이제 그렇게 조금 곤란해 하니까 벌떡 일어나더니 그냥 자기 가방에 있는 선글라스, 구찌라고 하더라고. 손님들이 선글라스 줘요. 자, 너 이게 주인한테 갔네, 드디어. 전 진짜 필요한 사람한테 갔네 하면서 자기 거를 진짜 아무렇지도 않게 주더라고요. 이건 나는 돈이랑은 정말 상관없는 부분이라고 생각해. 이게 뭐 구찌도 아니든 이게 뭐 진짜 주고 싶은 마음과 이거를 해줘야 되겠다라는 마음 그 자체만으로 준 거잖아요. 진짜 너무 귀한 일이지 않았나. 그러니까 진짜로 이 기안장에 석진이가 없었으면 요것도 참 쉽지 않았겠다라는 생각도 들고, 되게 케미가 잘 맞는 것 같아요. 이 셋의 기안과 석진과 예은과 요게 참 조화로웠다. 그리고 이제 보면 볼수록 제가 느꼈던 건, 야, 이게 점점 그 텐션 높은 남자 손님들도 있고 막 다들 이렇게 막 하다 보니까 점점 군대 같은 냄새가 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냄새가 난다라는 표현이 좀 맞는 것 같아요. 군대 같다가 아니라 군대 냄새가 나 점점. 그래서 야, 이제 진짜 너무 군대 같다. 이러다 군인도 오겠어 하니까 진짜 군인이 오더라고요. 울릉도에서 이제 울릉도와 독도 지키는 군인들이 <laughs> 와. 마지막 날쯤에 야, 이제 하다 하다 진짜 군인까지 오는구나 싶었고, 그리고 군인들이 와가지고 더 황당해하는 게 군대보다 더 시설이 안 좋아서, 왜냐면 나와서 이제 울릉도도 구경하고 이렇게 좀 쉼을 가지려고 하는데 시설이 더 안 좋은 거라, 자기들이 <laughs> 지내던 것보다 되게 황당해합니다. 당황해하고. 그리고 밥을 손으로 먹으러 할 때 되게 어려워하는데 이제 기안이 이제 얘기를 해요. 어려우면 숟가락 써도 된다 했더니 자기 자존심 때문에 손으로 끝까지 다 먹었다, 이런 인터뷰도 합니다. 그래가지고 군인들도 와가지고 그렇게 또 이제 마무리가 됐습니다.
진짜 마지막까지 마무리를 하면서 좀 느꼈던 거는 기안 자체, 이 기안장이라는 것 자체에 정말 청춘들이 막 너나 할 거 없이 모여서 그런지 그런 낭만을 본 느낌이었어요. 청춘들의 그런 낭만들, 그런 이런 어려움, 어떻게 보면 이 시설 자체가 쉽지가 않잖아요. 클라이밍해서 입구 들어가야 되지, 밥 먹으려면 봉 타고 내려가야지, 밥 다 먹고 힘 다 빠졌는데도 봉 타고 또 올라가야지, 또 숙소로 들어갈 수 있지, 미끄럼틀 있지, 화장실도 아마 쉽지 않았을 거고 쓰기가, 샤워 시설도 마찬가지였을 거고. 근데도 그런 어려운 것들, 침대도 막 밖에 있고 매달려 있어요. 그거 얼마나 쉽지 않아. 근데도 다들 막 재밌다 하고, 그리고 실제로 다 이걸 즐기는 모습도 보면서, 아, 야, 이게 진짜 낭만인가 보다. 이 어려운 것 자체를, 힘든 것 자체를 힘든 게 아니라, 아, 너무 좋아. 진짜 낭만 가득해. 이렇게 하니까 보는 내내 볼수록 저는 좀 행복했던 것 같아요. 이거 자체가. 그리고 이제 곽준빈, 이 곽튜브가 나온단 말이죠. 기한이 없을 때 알바로 이제 나오는데, 이 세 명이랑도 이질감 없이 참 잘 어울리더라고요. 석진도 편하게 대하고, 예은도 편하게 대하고, 기안도 편하게 대하니까, 이번에 이제 시즌2가 언제 할지 모르겠지만, 저는 좀 이번에 시즌2를 만약에 또 하게 된다면은, 요번에 요 네 명이서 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. 너무, 그러니까 기안이 빠졌을 때 셋이 있는 것도 너무 좋았고, 기안이 와가지고 넷이 있는 모습도 또 좋아가지고, 우와, 이게 되게 색깔을 잘, 조합을 잘 했다. 그래서 이제 시즌2에는 알바생 개념으로라도 또 한번 오든지 아니면 쭉 이번에 4명이서, 왜 서진이네도 자꾸 알바생이 늘잖아요. 그런 것처럼 이 기안장도 알바생이 좀 늘었으면 알바생이 곽준빈으로 해가지고 좀 늘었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그리고 시즌2는 뭐 똑같이 그 장소에서 또 할지 아니면 또 다른 기안의 상상을 현실화할지는 모르겠어요. 근데 아쉽긴 하더라고. 확실히 이게 9화밖에 안 하고 딱 마무리가 되니까 조금 많이 아쉬웠습니다. 한 12화 정도까지만 끌어줬어도 좀 좋았을 것 같은데 끝나는 게 되게 아쉽더라고요. 이제 기안과 이제 셋이 모여가지고 시즌2에 만나요 요거를 되게 여러 번 시도하는데, 그 여러 번 시도한 만큼 시즌2도 진짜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, 시즌2가 한다면 또 더 즐겁게 또 어떤 상상과 어떤 반전들, 어떤 비밀 무기들을 숨겨놓을지 기대가 된다라는 생각 들었습니다. 아니면 요 상태로 또 뭔가 발전시켜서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이 지금 있는 숙소도 아까우니까, 아깝다는 표현 많이 하거든요. 이거 뭔가 다시 새롭게 없애는 거 너무 아쉽다, 아쉽다는 얘기 많이 해요. 셋이서 이제 마무리가 되어가고 마지막 날 됐을 때 그런 것처럼 저도 되게 아쉬웠던 것 같아요. 그 청춘의 한 페이지에 마침표를 진짜 찍은 이 기안이 그런 얘기 하거든요. 낭만의 마침표다 뭐 이렇게 했는데, 자, 이 기안장의 시즌1에 마침표를 찍으니까 이 낭만적이었던 그 모든 모습들의 한 페이지를 다 쓰고 마침표 찍고 이제 잠깐 쉴까 요런 느낌이어서 조금 아쉽다라는 생각도 또 들었습니다. 자, 요렇게 해가지고 제가 마지막 화까지 리뷰를 한번 해봤어요. 여러분들 또 요거 제가 요거 세 편에 나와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었는데 세 편 다 봐주셔서 또 감사드리고, 아니면 또 마지막 편이라도 이렇게 또 찾아와 주셔서 또 감사드리고, 중간부터 봤다 그것도 감사드리고, 다 감사드립니다. 제가 지금 감기라 코가 꽉 막혀 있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거 꼭 알려드리고 싶어가지고, 그리고 제가 느낀 것들을 다 얘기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또 준비해봤습니다. 아직 못 보셨거나 이제 볼까 말까 하고 계신 분들 있다면 보세요. 저는 보는 거 강력하게 추천합니다, 여러분들. 그리고 또 오늘도 제 채널 이렇게 오셔가지고 영상 시청해주시고 또 댓글도 많이 남겨주십시오. 여러분들 저는 댓글 읽는 거 되게 좋아요. 그러니까 댓글 많이 쫙 남겨주시고, 아직 구독 안 하고 시청해주시는 분들 너무 많아요. 여러분들만 와도 제가 구독자 10,000명만 됐으면 좋겠다라고 항상 말하고 있거든요. 구독자 10,000명 될 수 있도록 이제 6,000명밖에 안 남았습니다. 6,000명도 안 남았어요. 이제 5,600명? 5,600명만 되면 그 5,600명 안에 여러분들 들어오시면 10,000명 안에 들어오는 거야. 나는 그 10,000명 이상은 의미도 없어. 그냥 10,000명이면 딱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구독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가시기 전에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요. 그래 이 정도까지 왔다. 이제 이미 뒤로 가게 눌렀어도 되는데 이 정도까지 지금 보고 계시다 하시는 분들은 멤버십 가입도 한번 제가 조심스레 이제 권유를 해봅니다. 멤버십 같은 경우는 제가 거의 개인적인 모습들이 되게 많이 올라와요. 이거는 영상으로 만들기 좀 그렇겠다 싶은 모습들이라든지 일상에 정말 쓰잘데기 없다 싶은 것들, 영상을 찍어놨는데 못 쓰겠다 싶은 것들도 다 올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그런 거 관심 있고, 그리고 저를 이제 후원해주고 싶으신 분들은 멤버십에 가입해 주셔가지고 지원해주시면, 지원을 빵빵하게 쏟아주시면, 왕각 쏟아주시면 아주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호민이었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 오겠습니다. 그럼 들어가세요. 내일 만나요.